미션 스타트!
목적 자체가 그 핵, 핵을 이제 엠에스에서 쓸, 쓸 수 있게끔 한 그런 거니까.
인생이 귀환하길 바랄게요.
공격용으로 만들어졌으니까. 빡이 하나 들어왔다.
어.
아스트레아. 아니 아니야, 빠살이다. 건담 들어왔어, 센터로.
아, 오든 말든 무섭진 않다.
어, 사거리 짧아. 확실히 짧다.
건담 어디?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구나.
흙이 앞에서 깔짝깔짝거리네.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
어딨어?
잡았어, 건담.
오케이 오케이.
에이치피가 부족해요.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
핵살이 오른쪽으로.
오버하지 마.
야, 센터 센터로 울, 울베로 많이 들어왔어. 그리모 그리모
아, 봤어.
아군 격추.
잡았고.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빠살 빠살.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
우리 저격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엑스.
아군 격추.
오, 디엑스 한 방에 터졌어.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우후!
디엑스 봤다. 디엑스 잡았어.
아, 이거 일 호기 좋다.
울베 또 들어왔어. 일, 일 호기 상향 먹고 좋아졌을걸? 그거 들고 무쌍하더라고 사람들이.
아니, 아니 일 호기가 발칸이랑 다 있으니까
와, 들어와주면 너무 고맙다. 자, 그리모어 필 쌌고.
급하게 누르지 말아요. 아직 사용 못해요.
먼저 들어와 주다니.
그러니까
이게 감사할 수가.
아군 격추.
고맙게도 호랑이 굴에 들어왔어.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예상했어.
야, 야, 빠살 빠살 핵 조심해.
맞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역시 그리모. 하지만 터져라.
<laughs> 그리모어
급하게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예상했어.
빠살 잡았고.
아, 근데 뭐 있다. 에코즈 있다.
퍼건.
건담도 있어.
아, 필 쐈나? 아, 필 맞았구나.
어, 그라함이 필 쌌고.
빨리 끝내야지.
야야, 디엑스 또 올라온다 저격존.
급하게 누르지 말아. 이래는 위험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아유, 헛방 쳤네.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이거
에코즈.
빠살 올라간다 저격존으로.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
부활했어요.
아, 아 뭐야 그리모 꺼져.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알고 있어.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에이씨, 그리모를 한두 번 타나 이씨.
예상했어.
너 따위에 당하지 않는다.
방패 한 대 맞고 나가 떨어지네.
건담이 개피인 나한테 피를 썼네? 왜지? <laughs>
널 죽이고 싶어서.
아, 이거 따발 되게 좋다
악착같이.
아군 격추.
얘.
하지만
에코즈도 들어왔어.
예상했어.
앞에 건담 있어. 퍼건.
에코즈 놓고.
퍼건 들어온다.
퍼건? 퍼건 봤어. 퍼건 잡았고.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디엑스 도망치다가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
빠살 들어왔다.
죽음.
에이치피가 부족해요.
그리모어도 들어왔어.
회복을 해보는 거 오버하지 마. 이래는
빠살하고
핵, 핵 끝났어.
위험해요.
빠살 필 삑 났어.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신경 꺼.
오케이, 또 삑 났다.
또, 또 끝났어.
적 없어, 적?
저기 안 보이네. 아, 뒤에 그리모!
그리모.
급하게 아군 격추.
아, 필 없다. 에코즈, 에코즈.
이길 수 있어요.
예상했어.
그리모 발견. 녹았어.
급하게 누르지 말아요.
그리모, 나이스.
아샷.
아직 사용 못해요.
설마. 아, 안 맞는다. 아, 아깝다. 진필이었는데.
우린 들어갈 필요 없는데 얘네가 알아서 들어오는데. 존나 고맙게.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
건담 녹였고.
급하게 누르지 말아요.
에코즈 온다. 아니다. 빠살 온다.
아직 사용 못해요.
화살 왔다.
오, 디엑스, 디엑스.
으.
두고 봐.
그레이 새끼야 죽여라.
<laughs> 빠살필. 필 맞았고.
부활했어요. 이번엔 디펜스 성공해요.
새끼.
어서 힘내야지.
어? 지고 있어.
디엑스 디엑스.
갑자기 왜 이렇게 코스트가 떨어졌지?
빠살 잡으면 이겨. 빠살 잡았고. 그리모어도 잡았고.
아군 격추.
디엑스 개피야.
뭐야? 왜 또 이래?
이길 수 있어요.
예상했어.
화살 아직 안 죽었어. 디엑스, 디엑스.
진필!
아 눈부시다.
와우, 삼십 초 남았고.
디엑스 하나 잡았고.
야, 건담, 건담 잡자.
간다 본다.
어, 누가 다운?
아 누가 다운시켰어.
아군 격추.
아, 진짜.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나 건담 필 맞았어. 필 끝나면 건담 바로 죽이면 삼 점이다.
아
정말 재미없어.
일단 에코즈 끝냈고.
오케이, 이겼다. 지기 힘들다.
에이씨 밑에 있어.
부활했어요. 이번엔 디펜스 성공해요.
알고 있어.
지는 줄 알았네, 도중에.
응.
와하하, 킬링머신.
이야, 못 탔어?
빠살.
아, 그 적군 빠사라고 헷갈리던 게 너였냐?
응, 빠살 무난무난하다.